안녕하세요. 저는 김기훈 선생입니다. 천일문 시리즈의 대표 저자이고 또 천일문을 비롯한 여러 가지 중고교 학습서, 영어 학습서를 발행하는 회사 쎄듀의 대표이사이기도 합니다. 뭐 저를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음, 모르시는 그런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인사도 드리고, 뭐 인사뿐만 아니라 저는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고, 그 감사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laughs> 이 교재를 적어도 선택을 해서 학교에서든 아니면 학원에서든 교재로 삼아주신 것에 있어서 어찌 제가 감사의 말씀을 안 드릴 수 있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음, 교재를 쓰기만 하는 게 아니라 또 가르치는 일을 어, 해온 사람입니다. 음, 영상으로 보기에는 어, 좀 동안이라 <laughs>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어, 저는 한 삼십 년을 영어를 가르쳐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가르치는 상황에 있어서 저자 직강을 하면서 얻었었던 그러한 경험, 자, 그것을 저자 입장에서 또 가르치는 입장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나눔의 시간을 갖고 이 교재를 어, 선택을 해주셨는데, 그 정말 수많은 교재 중에서 이걸 선택하시기까지 그 선택의 과정이 참 좀 길고 지루한 과정이었을 텐데 이렇게 어, 선택을 해주신 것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중요한 팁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겁니다. 어, 천일문 시리즈 보면 뭐 시리즈가 되게 많죠. 뭐 천일문 기본, 핵심, 완성. 이제 이건 주로 고등학교 교육 과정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천일문 입문은 도대체 뭐냐? 또 천일문 기초편도 있던데, 아, 이거 너무 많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천일문 입문에 대해서 저는 이제 이거에 대한 필요성은 이렇게 생각하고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사실 우리가 정규 교과과정은 영어가 초삼 때부터 시작을 하지만 초삼 때부터 시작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야겠죠. 그 이전부터 이제 학생이 뭐 소득, 부모님의 소득 수준이 어떤지 아니면 이제 거주하는 지역이 어떤지에 따라 또 차이가 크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근데 이제 영어를 상당히 학생들은 즐겁게 잘 배웁니다. 그러다가 사실은 중학교에서부터 내신이 중요해지니까 그 내신에 대한 대비, 또 내신이 어떻습니까? 이제 그놈의 서술형 주관식, 그래서 이제 쓰기와 작문 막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해지면서 그때부터 학생들이 하나의 즐겁게 배울 수 있는 소통을 위한 도구로서의 언어로서의 영어가 아니라 그냥 국영수 이런 필수 과목 중에 하나가 돼버리면서 영어에 대한 흥미가 떨어지고, 그러다가 보면 그냥 영어 담을 쌓아버리는 이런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영어에 대어버린 그런 학생들한테 다시 영어에 대한 좀 즐거움을 찾고, 그리고 사실 우리가 문법도 서술형 주관식 이런 공부를 하다 보면 이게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정확성을 너무나 그 평가를 하는데 치중을 하다 보면 학생들의 유창성이라는 게 항상 시소게임을 벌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이제 유창성을 강조해서 올라가게 되면 정확성이 이제 약간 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고, 또 정확성을 강조하다 보면 그냥 유창성이 떨어져 버리는.
근데 이제 뭐 어느 게 더 중요하다라고 딱 우리가 단정지어서 이야기하기는 힘들다고들 하지만 제 생각에는 유창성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확성을 쫓다가 유창성이 좀 훼손돼 버리고 영어가 즐겁지 않은 것이 되어버린 학생들한테 영어에 대한 즐거움을 되찾아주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정확성 평가를 위해서 세부적이고 지엽적인 것에 좀 집착을 했었던 것에서 이제 다시 한 발짝 떨어져서 영어 전체를 조감을 하고, 그리고 자 우리가 영어를 가르치는 그 모든 분들이 다 공감하는 바지만 이 영어가 우리말과 정말 다른 어순 구조, 그리고 또 수식 구조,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좀 체계적으로 좀 익히자 하는 그런 취지에서 이렇게 제시를 하게 된 겁니다. 어, 아시겠지만 그러면서도 이제 아마 학부모들을 통해서도 또, 또 학생들을 통해서도 많이 질문을 받으셨겠죠. 문법과 구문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간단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문법은 영어라는 언어의 말의 규칙이고 구문은 영어라는 언어의 말의 짜임이다. 특히 우리말과는 상당히 다른, 상당히 저런 정도, 다른 정도가 아니라 뭐 어족부터 달라서 그런가, 달라서 그런가 완전 다르죠. 이것에 대해서 적어도 어순 감각과 그런 후치 수식 구조에 대한 걸 잘 체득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제시를 했고요. 그리고 가능한 한 설명은 진짜 꼭 필요한 거 말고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영어 가르치는데 어, 영어보다도 우리말 설명이 더 많은 게 좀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최소한으로 넣습니다. 어, 물론 이제 선생님들께서 가르, 강의를 하실 때 어, 여기에다가 좀 더 이건 해줘야 될 것 같아 어, 라고 생각하시는 건 뭐 얼마든지 그렇게 어, 첨가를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잘 보이시죠? Check up을 통해서 확인 학습을 하는데 일 차적으로는 수능 유형을 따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신도 그렇고 실제 수능도 그렇고 결국 밑줄어법이나 네모어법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어법상 판단에 대한 드릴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구문을 이렇게 문제화시켜서 좀 더 집중해서 볼 수 있게 처리를 했고, 비단 수능 유형뿐만 아니라 뭐 chapter exercise를 통해서는 단답형 주관식 또 서술형 주관식에 대한 것을 해낼 수 있게 그렇게 또 구성을 하고, 이제 각각 chapter exercises에 대한 그 유형을 구성을 할 때에는 아무래도 이제 내신 시험과의 연계도 무시는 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처리를 해서 진행을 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어, 원래 천일문은 이제 천한 개 문장을 가지고 학습을 하는 것이지만 이게 사실 천 개까지 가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어, 천일문 핵심과 마찬가지로 천일문 입문 같은 경우 이렇게 오백 개 문장으로 그렇게 좀 컴팩트하지만 임팩트 있게 그렇게 해서 다시 중등 과정에 대한 정리를 하면서 고등 과정으로 나아가는 그런 어떤 stepping stone, 디딤돌이 될 수 있는 자, 그런 과정으로 구성이 된 겁니다.
어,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 처음부터도 이러한 교재와 이 또 구성이 필요했었던 이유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제 영어가 그냥 하나의 학과목일 뿐으로 전락해버린 그런 학생들한테 영어에 대한 언어적 즐거움을 되살려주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모든 천일문 시리즈에는 다 어, 들어가 있는 것처럼 여기에도 엠피쓰리 파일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천일문 인트로 강의를 할 때 선생님들께 꼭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걸 음성 파일을 들려주면서 수업을 진행하시는 게 어떨까. 그리고 가능한 한 학생들한테 이 천일문 입문편에 나와 있는 오백 개 문장은 통암기를 시켜보는 게 어떨까. 그러니까 그 통암기도 사실은 저희 부가학습자를 통해서 해석연습지, 영작연습지가 다 되어 있거든요. 그거를 사용해서 하다 보면, 그리고 또 음성 파일을 듣, 들으면서 원어민의 그런 어떤 발음과 영어의 리듬감과 인토네이션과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몸에다 체화시키게 되면 그냥 눈으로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있다는 것을 제가 어, 강의 현장을 통해서 체험한 바니까 그걸 좀 잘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이제 천일문 모든 시리즈는 다 천일 비급으로 이렇게 설명과 또 끊어읽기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끊어읽기에 있어서도 사실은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가 그 chunking을 하기 위해서 알아둬야 될 이런 구문적 지식이 부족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천일 비급에 나와 있는 것을 꼭 절대적이라 생각하시지 말고 좀 더 세부적 단위로 이렇게 끊어서 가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천일문 입문을 통해 어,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이 사실 우리가 기초가 부족함으로써 겪게 되는, 그래서 이 디딤돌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도움 닫기가 안 돼서 도약이 안 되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들 많이 보시죠. 그래서 이 사실 뭐 학년에 관계없이 뭐 고이인데도 만약에 오 등급 이하다 그러면 우리가 그냥 단정지어서 얘기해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 기초가 안 돼서 계속해서 그 학생이 어떤 노력을 하더라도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수 있는 거니까, 자, 이 교재를 통해서 빠른 속도로 영어에 대한 체계와 영어에 대한 전체적인 얼개를 다시 체화시켜서 어, 영어 학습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고역이 되지 않게 어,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정도로 제가 천일문 입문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나누고 싶은 그런 이야기 어, 다 드린 것 같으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김기훈이었습니다.